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김입니다. 오늘은 뭐 가볍게 타운센터 색칠이나 좀 할까요? 4개 색칠돼 있고 요것도 색칠돼 있는데 맵에다가 색칠 조금씩 하면서 진행하도록 합시다. 어려운 마법 원숭이 전용. 일단 퀸시의 장점, 어려움에서 바로 지을 수 있다. 나이스. 소리 끄면 어떻게 되나? 영웅 오디오를 끄면 말을 안 하네요. 좀 시끄러워가지고 오늘은 소리를 끄고 한번 진행을 해볼까요? 하하, 너 말 못한다. 바보 바보. <laughs> 자, 여기다가 연금으로 납만 달아주면 무난하게 일단 모든 풍선을 잡을 수 있는 개사기 타워가 등장을 하게 되고요. 이렇게 되나요? 오케이. 이쪽에 마법원숭이 전용은 이걸로 깨도 괜찮겠구나. 이게 마법원숭이의 단점이 뭐냐면 좀 납을 깨기가 좀 까다로워요. 애들이. 연금이를 달아주면 좀 괜찮긴 한데, 그러니까 캐모도 만능 타워가 좀 없어. 닌자 원숭이 제외하면. 닌자를 계속 쓰면 상관없긴 한데 닌자는 진짜 너무 많이 써갖고 요즘엔 그만 쓰고 싶긴 해. 뿅뿅뿅뿅. 사실 퀸시 더하기 연금이가 그렇게 효율 좋은 조합은 아니에요. 왜냐? 기본 공격력이 좀 있어갖고 지금은 그런데 모압 같은 거 잡을 때 이제 효율이 좀 적게 납니다. 대표적으로 닌자 원숭이 같은 애들은 기본 공격력이 1인데 타수가 많아가지고 연금을 달아주면 데미지가 그대로 2배가 되는데 반해서 얘는 모압 추뎀 이런 게 붙어있는 형태로 플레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데미지 상승량이 그렇게 기적적으로 올라가진 않죠. 나와라이! 이것도 시작할 때 렉 걸리더라. 이게 핸드폰으로 하면 렉 그렇게 많이 안 걸려요. 근데 컴퓨터로만 하면 좀 이런 뭐 새로운 타워를 짓는다든가 뭐 그럴 때 렉이 좀 나더라고요. 또 약재까지는 좀 지어줘야 사거리 증가도 있고. 대신 얘는 이제 특수 능력이 있어가지고 이걸 이용해갖고 딜을 넣을 수 있죠. 난 영웅 레벨이 좀 20에 아니라 30 정도까지 나와도 괜찮을 것 같은 것 같아. 그 레벨업 하는데 드는 돈을 좀 줄이고. 그래서 그러니까 영웅 막 특수 능력 있으니까 영웅이 막 진짜 잘 키우면 5tier 타워보다 세지는 거지. 점점 점점 한 200라운드 300라운드 넘어가면서 약간 그런 컨텐츠도 재밌지 않을까? 내가 직접 하나 개발해야겠다. 안되겠다 타워 게임. 뜬뜬뜬뜬. 공속 증가! 아니, 공속 증가량은 진짜 기적적이다.
여기 드루이드를 좀 섞을까? 야, 이게 뚫릴랑 말랑하네 이게. 아, 뚫렸네 하나가. 야, 씨. 보호막이라 이제 체력에 영향은 안 줬는데 퀸시가 진짜 좋은 타운 아니구나. 안타깝구만. 이게 퀸시가 그렇게 막 기적적인 효과를 못 발휘해서 그래. 연금이를 달아준다 해서. 이 돈으로 그냥 옆에 닌자 원숭이 지었으면 막았을 텐데. 쓱. 아, 그래도 레벨업을 하면 좀 다르, 6렙 되니까 좀 나아진다. 훨씬 나아진다. 가라! 오, 초록색깔 다 지워주네? 공격력 1이 아닌가? 약간 모압 데미지가 세지는 거. 아, 7렙 되니까 바뀌네. 10렙에 바뀐다고 써있었는데 분명히. 일단 다음 타를 뭘 지을까요? 드루이드 지어볼까? 여기에다가 드루이드로 이쪽은 의미 없고 슈퍼 폭풍? A라인 좀 태워보자. 근데 camo를 못 보긴 한다. Camo는 알아서 하겠지. 사거리 증가를 찍어줘야겠죠. 복수의 심장은 의미가 없고, 찍어주는 의미가 없고. 아, 케어 못 보는 거 너무 답답한데. 가라! 폭풍의 드루이드 가라이. 번개부까지 찍어주겠습니다. 집에 가. 가! 요 자리 좋다. 여기가 이렇게 일자로 다 맞네. 마법사 원숭이 이거 찍어주고. 빰 빰빰빰빰빰빰빰빰빰. 아, 좋네 이게 은근히. 근데 퀸시하고 연금이 조합이 좋네. 마법전용에서 괜찮네요. 사실 마법전용에서는 닌자가 <clears throat> 아닙니다. 닌자 쓰지 마세요. 닌자 너무 고였잖아. 고여 썩어버렸어. 그만 써도 괜찮을 것 같아. <laughs> 모압을 왜 이렇게 못 잡니? 공속 증가. 가라! 이게 드루이드가 모압을 잘 못 잡는구나. 번개구. 아, 이거 좋다. 진짜 위치 좋은데? 와. 번개구가 궁금한 게, 아, 캐몬 오빠. 캐몬 보는 걸 만들까? 여기다가 이걸 지어서 사거리 되지, 그치? 여기서 이제 어디 보자. 역첩보를 찍어주면 어떤 분이 이거를 이거에다가 이 위쪽으로 탑을 하더라고요. 이것도 괜찮다고. 이러면은 얘도 돌려보내고 얘도 돌려보낼 거 아니야? 좋은데? 다 돌아가라. 나 이거 진짜 안 썼는데 역첩보 지수가 모양이 귀엽네. 하얀색이어갖고 약간 그랬었는데. 다 돌아가라. 은근 괜찮네. 사탕, 사탕. 은근 괜찮네요. 그러게. 안 써본 거 하나씩 써보고 있는데 슈퍼폭풍은 너무 비싸고 짓기에. 퀸시 레벨업이나 계속 눌러줄까? 아니야, 그건 좀 돈 낭비인 것 같아. 이거 한번 여기다가 연금이 달아주고 역첩보 지수 계속 지어볼까? 어떻게 되나? 궁금하다. 딱 붙여서 <laughs> 다 돌아간다. 다 돌아가. 그냥 돌아간다. 일단 여기까지 오면은 갑자기 코너를 딱 도는 순간 오 하는 순간 다 돌아감. <laughs> 다 집에 가. 풍선들아 집에 가자. 귀가 시간이야. 귀가 시간이야. 응, 귀가 시간이야. 돌아가. 슝. 아, 이게 좋구나 은근. 그래서 뭔가 기적적인 그런 딜량은 안 나오는데, 왜냐면 따라가질 않으니까 좀 낭비가 되잖아요 지금 표창들이 좀. 네, 그거를 돌아가는 게 어느 정도 무마해준다.
이렇게 보니까 닌자가 진짜 사기긴 하구나 진짜. 근데 이것보다 얘가 좀 더 귀여운데? 지수는 뭔가 이게 모자가 좀, 모자가 아니라 뭐라 그래야 되지? 삿갓? 삿갓이요? 네, 삿갓이요. 좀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 뭔가 꼰대스럽기도 하고. 김루윈이 세상에 제일 싫어하는 건 꼰대. <laughs> 마, 우리 때는 말이야, 라떼는 말이야, 달달하게 먹어야 돼. 라떼는 말이야. 나 때는 말이야가 뭐로 유행했었지? 약간 군대 용어라고 많이 사용했었는데 막상 내가 군대 가니까 나 때는 말이야를 안 했어. 그 말 하는 사람이 없었어 막상. 맨날 나 때는 말이야. 제가 생각하는 거는 나 때는 말이야 맨날 밤마다 집 앞에서 때려맞고 이랬어 이런 말을 할 줄 알았더니 그런 게 아니라 나 때는 말이야 달달하게 먹어야 돼 막 이러고 나는 휘핑 추가 막 이러고 썰렁 개근하고 아재처럼 수다 떠는 와중에 하나씩 쌓인다. 계속 쌓인다. 와, 씨. 63라운드였구나 왠지. 아니 너무 잘 막는데? 나 이런 빌드 처음 써보는데 갑자기 훅 돌아가 다. 와, 보이세요? <laughs> 갑자기. 이거 막. 그리고 모압을 왜 이렇게 잘 잡아? 당연히 모압을 잘 못 잡는 조합이라고 생각했는데. 응 아니야 돌아가 빌드. 뜬뜬뜬뜬. 응 아니야 돌아가. 응 집에 가. 응 아니야. DDT를 못 잡긴 하겠다. DDT가 문제 아니야 지금? 하지만 연금이가 있다면 괜찮지 않을까? 그웬돌린이 있으면은 그웬돌린이 여기에 불버프를 줘가지고 잡을 것 같은데 지금 느낌은 딱 DDT가 나오면 프리 패스. 네 지나가세요 DDT님 안녕히 가세요 이런 느낌이거든요. 연금을 좀 팍팍 지어줘야 되나 그럼? 연금이 납 이거 납 깎는 거 이거를 지어줘야 될 것 같은데 많이.
납 튕기는 소리 막 들리죠? 네, 막 풍선지수가 납 효과를 못 받는 거랑 좀 다르긴 하겠다. 왜냐면 얘네는 일단 각자 쏘니까 이게 뭐 따라가면은 이게 원래는 닌자가 톡 튕겨 두두두둑 튕기잖아요. 근데 납에 걸리면 그냥 사라진단 말이에요, 그게. 근데 여기에는 그런 건 좀 없으니까 그냥 일직선 나가버리니까 DDT에 다 흡수되는 경우는 없긴 하겠다. 모든 표창이. 속도 증가부터. 이게 왜 막고 있는 거지? 너무 사기고. 역시 닌자 키위고. 키위 닌자고. 갑자기 키위 먹고 싶다. 키위 계절 안 오나? 그거 여러분 아세요? 키위는 키위새의 몸체인 거? 여러분 모르셨죠? 키위새라는 새가 있는데 걔가 이제 걔를 길러서 키위를 생산하는 거래요. <laughs> 난 키위가 지금까지 나무에 열리는 줄 알았어. <laughs> 아, 진짜로 믿으시겠는데 이렇게 말하면? 어쨌건 뭐 그렇습니다. 근데 이 소리가 좋긴 하다. 그 톡톡톡톡톡 이 소리. 톡톡톡톡톡. 기분 좋아지는 소리야 뭔가. 연금이부터 달아줍시다. 90라운드 뚫으려면 연금이 많이 달아줘야지. 아니, 너무 입구 컷인데? DDT 막을 수 있나? 약간 이게 오야 76라운드도 기대된다. 이게 렉이 걸릴 만한 라운드 중 하나거든요. 자, 무지하게 많이 나오니까 와. 아, 이런 느낌이구나. 나중에 역첩보를 좀 써볼까? 진짜 다른 뭐 침스를 이런데도 뭔가 되게 좋은데? 근데 역첩보인데 왜 모압을 잘 잡는 걸까요? 나 이해할 수가 없네. 아, 78라운드 다 돌려보내 그냥. 아, 지나가지 못하는구나 이렇게 하면. 재밌네 뭔가. 응, 안돼, 돌아가. 원숭이 판사님, 원숭이 판사님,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요? 제발 살려주세요. 응, 안돼. 판사짤 기억난다. 참 단호박 판사님이었는데 멋있었지. 나도 불의에 굴하지 않는 사람이 되겠다라고 노력했는데.
아니, 불의에 굴하지 말자. 난 멋쟁이니까. 빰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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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빰. 여기 사이 하나 끼워 들어가네. 여기 이 GOMG를 잡아야 약간 이 빌드가 좋은지 나쁜지를 테스트할 수 있겠다. 왜 잘 잡는 거야 도대체? 왜 잘 잡는 거지? 이유가 뭐지? 이유가 뭘까? 사탕은 왜 많이 나오는 거지? 사탕은 맛있지? 집에 레몬 사탕인데 먹고 싶다. <laughs> 의식의 흐름 그대로. 이거 시노비를 좀 지어줄까? 이왕 이렇게 된 거 시노비로 간다. 안 그래도 뭔가 공속 효율이 좋아진 느낌이 있어 요즘에. 많이 지어줄 필요까지 없을 거고 시노비를 그냥 적당히 몇 마리만 섞어주고 뭔가 살살 녹여주고, 왜 잡는지 모르겠지만 잘 잡고 좋고 강력하고 또 한번 소환해주고 간다. 시노비 하나 더 지어주고. 근데 연금의 위치들이 좀 안 좋긴 하다. 연금의 위치가 좀 왼쪽에 가고 중간 쪽에 시노비를, 아니 사실 시노비를 지을 거라고 생각도 못했으니까 지금은 그런 건 있긴 한데. 요즘 시노비 쓰면서 느끼는 건데 진짜 닌자가 만능 빌드긴 하구나. 뭔가 사기 느낌이야. 실제로도 사기인 것 같고. 90라운드가 기대됩니다. 이렇게 많은 시노비가 있지만 사실 못 잡거든요. 이거 깨려면 에너자이저 토템 하나 지어줘야 되는 거 아닐까?
이야. 가랏! 미쳤다. 기대된다. 진짜 80라운드 너무 기대된다 이거. 어? 아니 90라운드. 지금이야 뭐. 아 근데 GOMG도 약간 불안불안한데. 야 이거 모르겠다, 이거 모르겠다. 그만 인자 필요하다 지금. 야 오이형 그만 인자는 어떤 느낌일까? 보조 특성. 롤을 좀 하는데 보조룬이 되게 중요하더라고요. 약간 그런 느낌 아닐까요? 과연 이 그랜드마스터 닌자에게 보조 특성이 역첩보다. 나 지금 깨는 것도 좀 불안한데, 불안한데, 불안한데. 어? 이상하다. 불안해야 되는데 안 불안하네 생각보다. 야, 15만 딜 뭐야 이거. 야, 이거 줄줄줄줄줄줄 나오는 것 좀 보세요. 아, 이게 앞으로 톡 튀어나오는. 오, 야, 이땐 말하네. 이신을 축하해. 에, 이 약간 오디오를 꺼놨다고 자기 레벨업 했다고 좀 들려주고 싶었나봐요. 좀 그럴 수 있지. 고생했어. 이신을 잘 찍었어. 뭐 딱히 딜은 좋은 건 아니지만. 아, 돌아가는 거 재밌다 이거. 응, 돌아가. 슬슬 근데 업그레이드를 안 해주니까 개수가 안 늘어나니까 조금씩 밀릴 것 같은 기분이 살짝 드네요. 자, 모아. 이상하다. 꽤 잘 잡네. 안 넘어갔죠, 여길. DDT가. 훅 갈 수 있는 상황이야 내 생각엔. 근데 이게 지금 그만 인자가 나오면 모르겠는데 그만 인자가 지금 없기 때문에 95라운드나 뭐 99라운드 이럴 때 위험할 수가 있어. 자, 이럴 때 공속 증가. 아, 돈을 많이 주긴 한다. 이거 가능하나? 특수능력 다 활용하면 가능하나? 야, 이거 한 마리 때문에 계속 안 나오는 것 좀 봐. 95라운드 가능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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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나 팔아줘야겠는데 일단. 공속 증가! 아, 이거 안되겠다, 안되겠다. 아, 이걸 통과하네. 95는 안되네요. 확실히 납을 확실하게 정리하지 못하는 빌드는 힘들어. 납을 확실하게 정리하지 못하는 힘들어. 오늘은 여기까지.